희미한 갈색 등불 아래 싸늘히 식어가는 커피잔, 사람들은 모두가 떠나고 나만 홀로 남은 찻집. 아무런 약속도 없는데 그 사람 볼 일도 없는데 나도 몰래 또다시 찾아온 지난날 추억 속에 자랐지. 우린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나누었는데 음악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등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싸늘한 찻잔에 희미한 갈색 추억. 우리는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나누었는데 음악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싸늘한 찻잔에 희미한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피아노 치는 트롯맨 피트맨 크리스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맨날 피트맨이라고 하다가 피아노는 안 가져오고 세상은 요지경만 가져와가지고 네, 원래 이 곡이 서바이벌 일 대일 데스매치 때 불러야 했었던 곡인데 방송 때 캐릭터 노선이 바뀌는 바람에 세상은 요지경으로 하게 되었습니다. 괜찮았나요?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고향에서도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어, 다음 무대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탑세븐의 무대로 또 메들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기대되시죠? 기대되시죠? 알겠습니다. 그럼 탑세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탑세븐입니다.